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아름다운 솔나무를 한번 보십시오. 이 솔나무는, 소나무는 어, 문경 대하리 소나무로서 경상북도 문경시 산북면 대하리 십육 번지 천연기념물 제사백이십육 호로서 어, 원래 이 두 개의 우산을 맞대어 놓은 형태로 아름답고 수세가 양호하며 높이는 한 육 미터, 가슴 둘레는 삼 점 일 미터, 가지는 동서로 십오 미터, 남서로 이십 미터 퍼져 있으며 수령은 한 사백 년, 어, 정도의 축, 측정을, 에, 하고 있습니다. 이 원래 그 정월 대보름에 마을의 그 평안과 풍년을 기원하는 영각 등제를 지내는 등 마을의 수호신으로, 어, 산성시하고 있다고 지금 현재 요 적혀 있습니다. 아, 여기도 보면은 솔나무가, 소나무가 너무나도 웅장하고 아름답습니다. 이게 어디를 가나 이게 사백 년 이상 이렇게 된 이 소나무는 반드시 요 명당 자리에 앉는, 안, 예, 심어 있는 게 특징이며, 지금 현재 그 한번 봅시다. 저기도 뒤로 한번 뒤로, 뒤로, 뒤로 어디까지 있는지를, 어, 여기에 한, 한 이 킬로미터 떨어진 항시 요 탱자나무의 거리하고는 얼마 되지 않으며, 여기도 상당하게 넓이에 지금 현재 명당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마 그, 어, 예천의 석송령, 나무는 작지만 석송령은 한, 한 칠백 년 된 걸로 알고 있으며, 여기에 그 비슷한 그런 나무 형태를 모양을 지니고 있습니다. 한번 옆으로 이쪽으로 봅시다. 이 옆으로 많이 퍼진 것은, 어, 기운이 상당하게 지금 현재 옆으로 많이 넓기 때문에 이렇게 나무 주로 퍼진 것, 퍼져 있는 것을 많이들 좀 볼 수가 지금 현재, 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음, 동서로 십오 미터, 요, 요, 음, 남북으로 한 이십 미터 되니까 이게 이 남북으로 거리가 지금 현재 넓은 그 가지를 뻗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그 지구의 그 온난화 속에서 지금 현재 살고 있으며, 어, 지금 비온 뒤라 엄청나게 지금 현재 습이 많으므로 굉장하게 지금 불쾌지수가 지금 현재 높습니다. 앞으로 온난화를 우리가 대비할 수 있는 길은 이 명당을 좀 활용을 좀 할, 하는 길밖에는 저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명당에 오면은 어떤 그 세포라든지 또 강한 또 우리가 그 면역력이라든지 이런 게 강하게 지금 현재 생김으로써 뭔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기초가 어, 됐기라고는 저희 확신을 합니다. 저희가 수없는 많은 검증을 해보고 제가 이런 말씀을 올리는 것이며, 음, 어떤 명당 자리는 나무도 무병장수하고 사람도 무병장수한 것은 공통적이라고 하는 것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명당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 명당이며, 명당, 명당, 아, 다 우리 전 국민들이 명당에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를 될 수, 그렇게를 살 수 있는 그런 어, 명당 조건이라든지 또 불신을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열심히 하면 잘 사는가를 또, 어, 많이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반드시 요 명당의 뒷받침이 되어줘야, 음, 우리 삶의 수준도 상당하게, 어, 높을 기라고는 높을 것입니다. 반드시 보면은 명당에 사시는 분들은 삶의 수준이나 이런 게 남, 남보다 분명히 다르다고 하는 것을 갖다가 수없는, 어, 검증을 해보고 결과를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소나무는 아무리 봐도 좀 화려하고 멋있습니다. 한번 문경에, 문경에 천연기념물이라든지 이런 게 좀 보편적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참 멋진 소나무를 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